자자자, 이거 채팅창을 어떻게 보더라? 지금 제가 채팅창이 안 보여서 실시간 소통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거 채팅 보는 법을 까먹어버려서. 채팅. 이럴 줄 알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채팅창이 안 보여서 패드로 채팅창을 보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잘 담겨져 있으니까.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채팅창이 알아서 떠주네요. 그래서 뭐 따로 패드로 확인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채팅, 뭐 추천 방식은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랜덤으로 뽑을 건데 믹스로 잘 섞어가지고 제가 최대한 평상시에도 많이 흔들어 놨어요. 그래서 막 섞어놨으니까 혹시 이제 안 뽑히시는 분이 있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제 다 같이 좀 즐거우려고 여는 이벤트니까 즐겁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제 이벤트 개체들만 이제 뭐 미리미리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제 릴리 화이트 친구고요. 이게 지금 카메라 기준으로 조금 누렇게 보이긴 하는데 엄청 고퀄리티 이뻐요. 이쁜 릴리 화이트고, 이 친구가 4등 친구예요. 4등 친구고, 그 다음에 이제 3등 친구 백캣이고요. 또 이제 그냥 어중이 떠중이 백캣 아니에요. 저희가 오닉스 암컷이랑 저희 샵 간판인 베이론 사이에서 나온 백캣이거든요. 되게 이쁘장하고 퀄리티도 좋고, 등판을 좀 보여주렴. 짜잔. 네, 백캣입니다. 자, 이 정도 됐고, 그 다음에 릴리의 아잔틱이고요. 이 친구는 이제 제우스 애기예요. 제우스 애기고 릴리의 아잔틱 2등 친구입니다. 2등 친구고, 26년도도 더 화이팅 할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1위 아이입니다. 초점이 안 맞냐?
안녕하세요.
불청객이 살짝 있는데 너네 좀 나가 있어주라.
야, 우리 교회 가자.
애기들이 갑자기 습격해가지고. 네, 이 친구가 이제 1등 친구예요. 아잔틱 친구고요. 그리고 아빠는 이 친구도 제우스예요. 그래서 지금 1등, 2등 친구가 아빠가 좀 겹쳐요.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3등 아빠 안 겹치고 4등 친구도 안 겹칩니다. 애들 좀 퀄리티는 그래도 뭐 무료 이벤트라 그래가지고 제가 막 잡진 않았고 나름 신경 썼으니까요. 그리고 자, 이제 바로 그냥 진행 한번 할게요. 뭐 따로 길게 할 거 없이 4등 먼저 한번 뽑겠습니다. 제가 예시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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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 뽑을게요. 예시입니다. 이거 진짜 추첨 아니고. 보죠. 자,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네, 누군지는 안 보여드릴게요. 이거 예시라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뽑아가지고 한 명씩 불러드릴게요. 핸드폰 번호는 혹시 몰라서 제가 말씀 안 드릴 거고 그냥 성함만 우선 불러드릴게요. 성함만 불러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문자를 제가 안내 문자를 또 따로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4등 먼저 한번 뽑겠습니다. <laughs> 잘 뽑아보겠습니다. 자, 톡! 하나 나왔다. 자, 한번 볼게요. 이게 또 아무래도 많이 나오신 분들이 그래도 당첨 확률이 아무래도 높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혼자서 한번 뽑아봤을 때는 몇 개 안 나오신 분도 막 나온 적이 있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4등 뽑았고요. 성함은 권순민님 축하드려요. 권순민님 4등 당첨이고요. 자, 혹시 몰라서 적어놓을게요. 4등 적어놨고, 권순민님 제가 이제 따로 나중에 문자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4등 당첨 축하드리고, 4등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4등 친구 되게 이뻐요. 릴리 화이트고요. 4등 권순민님 너무 축하드려요. 아, 붙여놔야겠다. 안 까먹게. 오케이. <laughs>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3마리 남았으니까요. 자, 다음 거 한번 뽑아볼게요. 다음 거, 다음 거. 이게 저희가 추천 방식이 1등부터 4등까지 한 분이 다 걸릴 수도 있다라는 점 안내 한번 드려요. 쭉 하나 또 나왔다. 자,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좀, 어? 이럴 수가 있나? 이게 진짜 주작이 아니고 그냥 뽑은 건데 3등 친구도 권순민님 축하드려요. 권순민님 3등 걸렸고요. 4등하고 3등. 아, 이게 좀 많이 나오신 분들이 좀 잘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밑에 좀 많이 섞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 개 뽑아가지고 그 중에서 또 뽑을게요. 너무 한 분 독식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하나가 떨어졌는데, 자, 뭐 한번 뽑아볼까요? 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제일 먼저 답번 주시는 번호 뽑아볼게요. 8, 9, 10, 11, 2번, 2번 뽑을게요. 2번. 나 몰라. 2번 먼저 답변 주셔서 2번 먼저 뽑아볼게요. 오! 그 번호는 말씀 안 드려요. 김성현님 릴리에다 잔틱 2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김성현님. 톡방에, 아니 지금 유튜브 라이브를 보시는 분이 뽑혀야 이게 좀 좋은데. 자, 여기 있는 요 쪽지들은 다 탈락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1등이에요. 마지막 1등. 나와라, 나와라. 제가 최대한 잘 뽑으려고 해보고 있는데. 자, 요번에도 새로 한번 답글 한번 주시면은 1, 2, 3, 4, 5, 6, 7, 8, 9, 10, 11. 번호 한번 불러주세요. 12, 13, 14, 14번. 뭐 번호 마음에 드는 거 없으시면 더 뽑을까요? 아, <laughs> 그 이레스티드 옆에 인생대패라고 있는데 거기 되게 맛있어요. 많이들 한번 가서 먹어보세요. 14번, 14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번, 14번 뽑을게요. 14번. 1등입니다. 이분이 1등이에요. <laughs> 아, 제가 들어와서 보시는 분만 드리고 싶은데 또 이게 시간 관계상 뽑혔는데 못 받아가시면 또 피눈물이셔서 제가 그래서 번호를 또 따로 받아놓은 겁니다.
따단. 톡방에 계시나? 아니, 지금 보고 계시나? 이상현님 1등 축하드려요. 이상현님. 자, 이제 1등, 2등, 3등, 4등 다 뽑혔고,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면 좀 아쉬우니까 5등 한 명만 제가 한 번만 더 뽑을게요. 5등 한 번만 더 뽑아서 릴리 화이트? 릴리 화이트 카푸치노 중에서 골라주시면은 5등 한 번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답변 먼저 주시는 분 걸로 릴리 화이트 아니면 카푸치노. 릴리로 할게요. 릴리. 릴리로 5등 한 명 더 뽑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시청자분 중에서 나올 때까지 한번 뽑아볼까요? 5등은? 오케이. 이거 먼저 뽑아볼게요. 시청자분들 중에서만. 성함 불렀는데 안 계시면은 다음 거 뽑겠습니다. 혜진님 계시나요? 박혜진님? 박혜진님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혜진님 없으십니까? 이게 그 시간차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혜진님 없으시면 다음 거 뽑겠습니다. 쭈쭈쭈쭈쭈. 다음 거, 다음 거. 여기 지금 안 보고 계신 분일 거다. 없으면 바로바로 패스할게요. 아, 이게 제가 지금 명단 목록을 볼 수가 없어서 로그인 중이신 분들, 그래서 이름 한 번씩 불러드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중복 이름이 너무 많아. 이게 한 분이서 제일 많이 넣으신 분이 막 한 3, 40장씩 넣으신 분들도 계셔서. 어? 성함은 없고 핸드폰 번호만 있네? 이거 어떡하지? 1, 2, 3, 4등은 이미 끝났고요. 5등 지금 새로 제가 이제 릴리 화이트 하나 더 하고 있습니다. 이거 성함 안 넣으신 분 거는 패스. 성함 없이 적어 놓으셔가지고. 아, 혜진님 또 나왔다. 혜진님 제가 안 계시죠? 패스, 패스, 패스. 나올 때까지 뽑는다. 김철님 계세요? 김철님?
김철님 계시나? 김철님 계시면은, 안 계시면은 패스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수님. 1에서 4등 분들은 제가 문자 한 번씩 넣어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뽑고 있는 거는 5등 릴리 화이트 제가 이제 새로 좀 추가를 했어요. 뭐야, 혜진님 또 나왔는데? 아니, 혜진님 왜 안 계셔, 영상에. 뚠뚠뚠뚠. 은솔님 계세요? 은솔님? 이은솔? 은솔님 계시나요? 계셨던 것 같은데 아까 이름을 하나 본 것 같은데. 은솔님 안 계시면은, 이은솔님 안 계시면 패스할게요. 쉽지 않은데 이거? 아니 이렇게 라이브 보고 계신 분들이 안 뽑히냐? 자, 더 쏟을게요. 아, 좀 보고 계신 분들이 좀 뽑혔으면 좋겠긴 했었는데. 또 같은 분인데? 김철님? 김철님 계십니까? 김철님? 아, 이거 바로 데려가시는 것도 또 묘미일 것 같은데. 자자자. 이상현님 계세요? 이상현님? 이상현님 안 계십니까? 은솔님, 이상현님 안 계시죠? <laughs> 아니, 왜 다 안 계셔? 이윤경님 계시나요? 이윤경님? 이윤경님. 윤경님 안 계시나요? 윤경님 안 계시면 바로 다음 것도 뽑을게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다 안 보시는 거지? 화영님 계세요? 최화영님. 최화영님.
<laughs> 샵 앞에 계시는 분네. 화영님 안 계시면은 바로 패스할게요. 이거 보조가 있었어야 됐나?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저는 계획으로는 한 3분 방송 키고 끌라 그랬는데 혜진님 또 나왔다. 왜 이렇게 5등에 혜진님이 계속 나오냐? 어? 성함을 안 넣으셨어. 번호만 있어. 패스할게요. 이게 성함만 빼먹으신 분들이 이렇게 많지? 어디 보자. <laughs> 아, 태그는 괜찮아요. 상현님 안 계시죠? 톡방에. 이거 지금 방송 보시는 분 중에 상현님, 이상현님 안 계시죠? 1등 걸리신 분인데 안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점점 시청자가 늘어나면서 확률이 줄어드는 신기한 방송. 지한님, 임지한님 계세요? 임지한님? 임지한님 계시나요? 아, 그 번호 이름 안 적어놓으면은 번호는 혹시 유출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패스할게요. 성함 안 적으시면. 보자. 조상현님 계세요? 조상현님? 하트까지 써놓으셨는데 조상현님 계세요? 아, 오케이. 새로 닉네임 적죠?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자, 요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방송 중이어가지고. 잠깐만요. 금방 해놓을게요. 지금 라이브 안 보고 계시죠?
네.
지금 추첨 중인데 한번 지나갔겠는데, 그러면?
어?
<laughs> 혹시 이거 진짜 죄송한데. 아, 아니, 아니에요. 그분 아니에요. 그분 아니에요. 요 친구죠.
어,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어떤 친구죠?
얘랑 얘네랑 또 하나 있었는데, 아, 얘다 얘.
네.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데려가시면.
죄송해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그 라이브 한번 보세요. 지금 5등 뽑고 있어요. 1, 2, 3, 4는 끝났고.
아, 벌써요? 아, 네. <laughs> 수고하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기 성함을 불러드리긴 좀 그렇고 여기 보이는 아이디 제가 한번 다 적어가지고 BHK04, 402. 이쁘게 안 적고 꾸겨놓을게요. 그 다음에 정소라님. 라이브 보고 계신 분 중에서 그냥 하나 5등 하나 뽑게. 이게 더 빠를 것 같아. 그 다음에 LYLA LYLA. 아, 한 손이어서. 아, 죄송해요. 데몬으로 적으려고 그랬는데 음악창고님. 음악창고. 자, 그 다음에 정현주님. 혹시 본인 이름 안 돼 있다 말씀해 주세요. 점점 늘어나고 계시는데? <laughs> 16명이나 있는데? 제코티비님. 자, 김성훈님. 그 다음에 조창성님. 어? 성현님 아까 이름 불렀었는데? 갑분싼데? 네, 제코티비님 했고요. 네, 5등 불렀을 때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이름 지나가 버려가지고. 네, 제코티비님 했고요. 네, 하트 그려져 있는 거 있었는데. 엥? 아, 그러면 이거 뭐지? 5등 그러면은 성현님 드리고 6등으로 노멀 한 마리만 더 해드릴게요. 그러면 김성훈님 해드렸어요. 김성훈님 적어드렸고요. 성현님은 5등 릴리, 근데 5등, 6등은 지금 안 정해져 있어가지고 슈어파파님.
그 5등 성현님은 따로 안내 안 드릴게요. 6등 분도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네 분 정도는 안 적으신 것 같은데, 뿌뿌랜드님 워낙 지금 많으셔서 한두 분 정도는 더 못 적으신 것 같은데, 한 10초만 세고서 그럼 마감할게요. 이 중에서 뽑겠습니다. 10, 9, 8, 7, 6, 5, 4. 잠시만요. 박준용님, 지금 메모지 부족 때문에. 근데 자, 이제 뽑겠습니다. 자, 댓글로 번호 한번 먼저 주는 걸로 뽑을게요. 3, 4, 5, 6, 땡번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그걸로 뽑을게요. 제일 먼저 번호 주신 분 걸로. 짠. 뭘로 뽑을까요? 1, 2, 3, 4, 5, 6, 7, 8, 9, 10, 11 이 순서입니다. 땡 번호로 적어주셔야 돼요. 8번 1, 2, 3, 4, 5, 6, 7, 8번. 자, 이제 끝입니다. 6등. 이제 더 이상 안 뽑아요. <laughs> 박준영님 축하드려요. 지금 번호를 몰라서 준영님 라이브 보고 계시니까 이레스티드 번호로 한번 문자 한 번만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연말인데 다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이만큼이나 못 뽑은 쪽지들이 많이 있어요. 이만큼 많이 찾아주셨다는 건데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못 보신 분들은 아쉬우니까 라이브 이거 스샷 하나 찍어 놓으시고 이레스티드 방문해 주시면은 많은 할인으로 챙겨 드릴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거 라이브 오늘 보신 분들은 제가 아직 저희 대표님이랑 협의가 안 돼 있는데 제가 35% 할인해 드릴 테니까 라이브 스샷 하나만 찍어서 방문을 해주시면 제가 35% 할인으로 따로 모셔드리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충주에서 저희 이레스티드 항상 많이들 찾아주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26년도에도 더 좋은 아이들로 이쁜 아이들 많이 들여놓고 번식하고 할 테니까 계속 좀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